기초간호, 성인간호, 폐렴 예방을 위한 환자 교육, 폐렴의 위험 요인을 알게 한다. 매년 인플루엔자 백신을 접종한다. 상기도 감염이 있을 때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한다. 적절한 기침과 체위 변경, 심호흡 운동을 한다. 환자 가정에서 호흡 치료 기구를 사용하고 있다면 기구를 청결히 한다. 먼지, 간접 흡연, 분무기 같은 실내 오염물질을 피한다. 금연하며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게 한다. 병원성 폐렴, 병원에서 48시간 이상 입원한 환자에게 발생한 폐렴, 결핵, 원인 결핵균, 결핵균은 신체 여러 부위에 침범하여 폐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 증상은 식욕부진, 체중 감소, 피로, 미열, 야간 발한, 화농성 객담, 객혈, 흉통, 호흡곤란. 치료 및 간호, 항결핵제 투여, 6에서 9개월간 공복에 복용, 고단백, 칼슘과 비타민 B, C, D 충분히 섭취해야 되고 특히 비타민 C를 섭취를 증가시켜야 되고 2, 4주마다 객담 검사를 하여 3회 객담 배양 검사 결과가 음성이면 전염성이 없다고 판단한다. 기침, 재채기 시 입과 코를 가리고 하며 사용한 휴지는 소각 처리한다. 야간 발한이 심할 때는 의복을 자주 갈아입히고 피부 간호를 제공한다. 내과적 치료가 성공적이지 못할 때 폐절제술을 실행한다. 예방접종. 무기폐, 폐 일부의 폐포가 허탈되어 공기가 없거나 줄어든 상태. 원인 기관지 분비 종양, 기관지 경련, 이물에 의한 기도 폐색, 감염, 수술, 부동의 합병증 등. 증상, 호흡음과 진동감 감소, 타진시 탁음, 흉부 움직임 감소, 기도 변이 등. 치료 및 간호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자와 간호와 동일하다. 체위 변경, 심호흡, 기도 청결 등의 예방간호 시행. 늑막질환, 건성늑막염, 원인 폐렴, 상기도 감염, 폐결핵, 암, 흉부외상, 흉곽 수술 후 발생. 증상 호흡 시 통증, 얕은 호흡, 고열, 무기력, 쇠약 등. 치료 및 간호, 원인 질환 치료, 기침 시 가슴 지지, 진통제 투여. 늑막 삼출증, 감염, 외상, 종양 등의 늑막에서 비정상적으로 증가하여 발생. 원인 좌심실 부전, 심부전, 흉막내 염증 등. 증상 호흡 통증, 특히 심호흡으로 흡기 시 발열, 전신 허약감, 얕고 빠른 호흡, 호흡곤란 등. 치료 및 간호는 원인균에 따라 항결핵제와 항생제를 투여한다. 진통제 투여하고 수분 섭취, 좌위나 반좌위, 안정, 고단백, 고열량식이, 흉강 삽입 또는 천자, 종양, 후두암 발생 위험은 남성의 경우 3에서 5배 높음. 원인은 과다한 흡연, 요즘은 바뀌었죠. 5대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주, 만성후두염, 과도한 목소리 남용 등. 증상 쉰 목소리, 목과 귀 사이의 연결 부위 통증, 호흡곤란, 연하곤란, 경부림프절 비대 등. 치료 및 간호 1기나 2기의 경우 방사선 치료 외과적 절제술, 2기나 3기의 경우 방사선 치료 외과적 수술, 화학요법을 복합적으로 사용.
수술 후에는 비위관과 일시적 기관절개관 삽입, 영양공급과 호흡 돕기 위함. 수술 후 간호, 호흡 능력 사정, 심호흡, 반자위, 수술 부위 피부 상태 사정 및 하루 3번 이상 구강 간호, 수술 부위 피부와 연하 능력이 회복되면 구강 음식 섭취 재개, 언어치료사에게 발성훈련 의뢰. 폐암, 위암과 간암 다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암으로 인한 사망률의 상위를 차지. 남성 여성에 비해 3, 4배 정도 많이 발생. 원인 흡연, 만성호흡기 질환, 석면, 크롬 등 중금속, 산업장 발암물질, 유전 등. 증상 기침, 호흡곤란, 화농성 객담, 객혈, 폐쇄성 폐렴, 흉통, 어깨통증, 허약, 식욕부진, 체중감소, 빈혈. 치료 및 간호, 외과적 수술, 방사선요법, 화학요법. 폐암 수술 후의 간호, 심호흡, 기침, 체위 변경으로 무기폐와 폐렴 발생 예방, 효과적 기침과 객담 배출의 복식호흡, 흡인 간호, 진통제 투여, 산소 투여, 충분한 수분과 영양 섭취, 조기 이상, 수술 후 24시에서 48시간 동안 저혈압, 폐부종, 피하, 폐기종 등의 발생 관찰. 활력징후 안정되면 수동적 팔 운동을 시작하여 팔의 움직임을 제한을 예방한다. 흉관이 삽입된 경우 흉관 배액 간호, 폐혈관질환, 폐색증, 심부정맥 혈전이 폐동맥을 막아 폐포의 관류를 저하시켜 발생하는 정맥혈전 합병증, 원인 혈전정맥염, 부동, 최근 수술, 외상과 골절, 울혈성 심부전, 비만, 임신, 경구피임제 복용 등. 증상 호흡곤란, 흉통, 기침, 객혈, 빈호흡, 저산소증, 우심부전 등. 치료 및 간호, 항응고요법, 색전이 커지는 것 방지하고 새로운 색전 형성 예방, 헤파린과 쿠마딘을 사용하고 혈전용해요법, 혈전을 용해시켜 폐기능 회복 도모, 출혈 합병증이 높을 경우 금지, 산소요법, 반자위, 기침 격려, 심호흡과 기침 격려, 규칙적인 다리 운동, 압박 스타킹 착용, 정맥 혈류 복귀 정지. 심장과 맥관계 질환 환자의 간호, 심장의 구조와 기능. 심장의 구조는 무게가 300g, 자신의 주먹 크기, 종격동 중앙의 위치, 4개의 방, 1분간 72회 정도 박동, 1회 70cc 정도의 혈액 박출, 1분당 5리터 이상, 하루에 7000리터 이상의 혈액 박출, 심낭에 쌓여 있으며 심낭강에 심낭액이 있어 심장 펌프 작용 시 마찰 감소. 심장 조직은 심내막, 심근, 심외막 등 세 층으로 구성되며 좌심실은 우심실보다 3배 더 두껍고 관상동맥은 심근에 혈액을 공급함. 4개의 판막, 삼첨판, 이첨판, 폐동맥판, 대동맥판이 있어 혈액의 역류를 막는다. 심장의 기능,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동맥으로 펌프질하여 말초 조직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며 정맥계를 통해 탈산소화된 혈액을 수집하여 폐로 보내 산소와 재결합을 시킨다. 심혈관계 질환 일반적 증상, 흉통, 호흡곤란, 보통 운동 시 발생하고 심계항진, 실신, 피로, 체중 증가, 의존성 부종.
심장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심근의 혈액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하는 질환, 협심증, 원인 관상동맥 협착 및 폐색, 관상동맥염, 혈액손실, 약물 복용, 빈혈, 저산소혈증 등에 의한 심근의 산소 공급 감소, 증상, 갑작스런 흉통, 흉골 중앙 하부에서 좌측 어깨와 좌측 팔 안쪽을 따라 방사, 가슴 답답, 얼굴 창백, 식은땀, 심계항진, 불안, 피로, 실신 등. 치료 및 간호, 휴식, 니트로글리세린을 설하 혀 밑으로 보내야 되겠죠. 니트로글리세린 투약 교육, 협심증에 사용하는 약으로 혈관을 이완시켜 혈류를 증진시키고 약은 차광이 되는 갈색 또는 어두운 병에 보관, 혀 밑으로 녹여서 흡수되도록 하고 약간의 자결감이 있을 수 있도록 설명해줘요. 통증이 완화되지 않을 때 5분 간격으로 3정 정도 복용 가능하고 3정 사용 후 통증이 지속되면 즉시 병원 오도록 교육한다. 두통, 피부 발적, 저혈압, 현기증, 실신, 오심, 구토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음을 교육. 심근경색증, 관상동맥 갑작스러운 폐색으로 손상 부위 심근에 비가역적인 괴사를 일으키는 급성관상동맥증후군으로 심장발작이라고도 함. 원인 관상동맥의 죽상경화증, 관상동맥의 색전증이나 손상, 혈관염, 수술, 쇼크, 심한 탈수증, 저혈압 등. 증상, 흉통, 휴식이나 니트로글리세린으로 완화되지 않는 30분 이상 지속되는 통증, 호흡곤란, 오심, 구토, 불안, 발열, 백혈구 증가 등. 치료 및 간호 1차 관상동맥 중재술, 발작 후 6시간 내에 시행해야 하지만 실제로는 3시간 이내에 초급성기에 이루어져야 성공률이 높다. 진통제 투여, 헤파린, 심장약, 아스피린, 배변 완화제 투여, 불안 수면을 위한 처방, 산소 공급, 심장 모니터, IO 측정, 활력징후 측정, 심폐진단, 체중 측정, 흉통 시 즉각 ECG, 저염 저지방식이, 탈카페인 음료, 침상 안정. 울혈성 심부전, 심장의 펌프 기능을 장애를 일으켜 조직대사에 필요한 혈액을 충분히 박출하지 못하는 상태, 원인 협심증, 심근경색, 심근증, 판막질환, 고혈압, 선천적 심장질환 등 모든 심혈관 질환, 증상, 좌심부전, 호흡곤란, 기좌호흡, 기침, 피로, 폐부종, Cheyne-Stokes 호흡, 우심부전, 복통, 복부팽만감, 식욕부진, 오심, 복수, 간비대, 발목과 하지의 요흔성 부종. 치료 및 간호, 원인 질환 치료와 위험요인 관리, 심장부담 경감, 저염식이, 수분 제한, 이뇨제 사용. 염증성 심장질환, 류마티스성 심장질환, 류마티스 열이 경과하는 중에 심장의 결체 조직에 침범돼 영구적인 심장장애를 일으키는 질환.
원인은 류마티스 열. 자, 증상 인후염, 편도선염, 고열, 허약, 피로. 치료 및 간호는 10일 이상 항생제 투여를 하고 예방적으로 수년간 페니실린 투여, 해열 진통제, 아스피린, 스테로이드, 이뇨제, 강심제 투여, 심상안정, 염분과 수분 제한, 고단백, 고탄수화물, 고비타민 식이, 심내막염, 심장 내피세포의 염증이 온 상태로 세균 침입이 가장 흔하므로 감염성 심내막염이라고 한다. 원인 포도상구균 감염, 증상 열, 오한, 식은땀, 식욕부진, 체중 감소, 기침, 두통, 정신쇠약, 피로감, 성욕감퇴, 빈맥, 특징적인 심잡음. 치료 및 간호는 항생제요법. 심근염, 심근에 오는 급만성염증. 원인 가장 흔한 원인은 바이러스 감염. 증상 발열, 백혈구 증가, 피로감, 오심구토, 식욕부진, 빈맥, 흉통 등. 치료 간호 디지탈리스를 사용하고 절대 안정, 산소 공급. 심막염, 심낭염이라고 하면 장측, 벽측과 심막강에 오는 염증. 여기까지 할게요.